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현대차그룹이 앞으로 삼 년간 국내에 육십팔조 원을 투자하고 팔만 명을 직접 채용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을 중심으로 미래의 사업 경쟁력을 강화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곽노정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장이 올해 전체 디램 판매량 중 에이치비엠 판매 비중이 두 자릿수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에이아이 메모리 수요 확대로 에이치비엠 수주도 내년까지 차 있는 상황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금융당국이 보험업계의 보험 약관대출 가산금리 산정 체계를 개선하라고 권고한 이후 두 달여 만에 업계가 모범규준 개정안을 마련했습니다. 오는 이십구일부터 대출 업무와 관련 없는 비용이 가산금리에서 제외돼 금리가 떨어질 전망입니다. 김도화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홍콩 H지수 이엘에스 최대 판매사인 케이비국민은행이 모레 자율배상 논의에 들어갑니다. 이엘에스 판매 전체 은행이 모두 금융당국의 자율배상 요구를 받아들일 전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이 미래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대규모 국내 채용과 투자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앞으로 삼 년간 국내 육십팔조 원을 투자하고 팔만 명을 직접 채용한다는 계획인데요. 김효진 기자입니다.
현대차그룹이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삼 년간 국내에서 팔만 명을 채용하고 육십팔조 원을 투자합니다. 국내 부품산업 추가 고용 유발 효과 등을 감안하면 실제 일자리 창출 효과는 십구만 팔천 명을 웃돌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례적으로 그룹 차원의 장기적인 투자, 고용 계획을 내놓은 배경엔 국내에서 미래 성장 동력과 사업 경쟁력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는 판단 때문.
국내의 대규모 고용 창출과 집중적인 투자를 통해 한국을 중심으로 미래사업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현대차그룹은 미래 신사업 추진, 사업 확대, 경쟁력 강화, 고령 인력 재고용 등에 팔만 명을 채용합니다. 삼 년간 매해 평균 이만 칠천 명가량을 채용하는 셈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전동화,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프로젝트 등의 신사업 추진을 위해 사만 사천 명을 신규 채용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이브이 라인업을 삼십일 종으로 늘리고 국내 전기차 연간 생산량을 백오십일만 대로 확대한다는 계획. 여기에 사업 확대, 경쟁력 강화를 위해 이만 삼천 명을 새로 고용하고 만 삼천 명에 달하는 고령 인력도 재고용한다는 방침입니다. 현대차그룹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 년간 국내에 육십팔조 원을 투자합니다. 연평균 투자 규모는 약 이십이조 칠천억 원으로 전년과 비교해 삼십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현대차그룹은 연구개발 투자에 삼십일조 천억 원, 경상투자에 삼십오조 삼천억 원, 전략투자에 일조 육천억 원을 각각 집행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알앤디 분야의 제품 경쟁력 향상, 전동화, 에스디브이, 배터리 기술 내재화 체계 구축 등 핵심 기술 확보를 위해 전체의 사십육 퍼센트가 집중 투자됩니다. 서울경제TV 김유진입니다.
곽노정 에스케이하이닉스 대표이사 사장이 올해 전체 디램 판매량 중 에이치비엠 판매 비트수가 두 자릿수 퍼센트로 올라와 수익성에 도움이 될 것이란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 에이아이 메모리 수요 확대로 에이치비엠 수주는 내년까지 차 있는 상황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윤혜림 기자입니다.
곽노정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장이 오늘 열린 정기주주총회에서 고객의 스펙 요구에 맞춘 custom 에이치비엠 등 맞춤형 메모리 플랫폼으로 차별화된 에이아이 솔루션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곽 사장은 이날 실제로 현존하는 디램 최고 성능이 구현된 에이치비엠 쓰리 이는 이달부터 제품 공급을 시작했는데 앞으로도 에이아이 선도기업과의 긴밀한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에이치비엠 일 등 경쟁력을 지속 유지할 것이라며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특히 생산량을 중요시하던 기존 성장 전략을 과감히 전환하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에이치비엠 등 고부가가치 상품을 앞세워 수익성 중심으로 바꿔 앞으로 반도체 불황이 오더라도 안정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게 한다는 전략입니다. 곽 사장은 글로벌 인공지능 경쟁으로 에이아이용 메모리 수요가 큰 폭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한다며 기존 한 자릿수에 불과한 에이치비엠 비트 수가 올해는 전체 디램 판매 중 두 자릿수로 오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내년에도 에이치비엠 수요가 굉장히 타이트하다면서 구체적인 수치에는 말을 아꼈습니다. 앞서 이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올해 생산할 수 있는 에이치비엠을 전량 판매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전날 밤 미국 인디애나주에 에이치비엠 등 첨단 반도체 패키징 생산시설을 짓는다는 외신 보도에 대해선 즉답을 피했습니다. 이 공장은 약 오조 삼천억 원 규모로 이천이십팔 년 생산시설 가동을 목표로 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곽 대표는 검토 중이지만 확정되지 않아 확정이 되면 말씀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경제TV 윤혜림입니다.
서민들의 급전 창구로 쓰이는 보험 약관대출 가산금리에 대출과 관련이 없는 비용이 반영돼 한 차례 논란이 있었죠. 이 서울경제TV 취재 결과 금융당국이 보험업계에 가산금리 산정체계를 개선하라고 권고한 이후 두 달여 만에 업계가 모범규준 개정안을 마련했습니다. 오는 이십구일부터는 법인세와 상품개발비 등 대출 업무와 관련 없는 비용이 가산금리에서 제외돼 보험 약관대출 금리가 떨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김도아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 보험 약관대출 가산금리 산정체계를 개선한 모범 규준 개정안이 마련됐다고요?
안녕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보험 약관 대출 가산금리에 반영되던 불합리한 항목들이 일부 제외되면서 대출금리가 내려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손해보험협회와 생명보험협회가 합리적인 대출금리 체계를 위한 모범규준 개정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보험협회들은 최근 보험약관 대출 가산금리가 합리적으로 산출될 수 있도록 유동성 프리미엄과 업무 원가, 목표 이익률 관련 규정을 명확히 하는 내용의 개정안을 마련했습니다. 개정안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요. 우선 미래의 시장금리 변동 위험에 따른 기회비용을 더 이상 가산금리에 반영하지 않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업무 원가 배분 대상이 아닌 법인세 비용이나 대출 업무와 관련이 적은 상품 개발 등의 비용도 가산금리 항목에서 제외합니다. 합리적인 근거 없이 확정형이나 연동형 등 금리 유형별로 상이한 업무 원가 적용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 밖에 가산금리가 확정된 이후 기타 업무 원가 등 가산금리 세부 항목을 차감해서 목표 이익률을 산정하는 방식을 금지하고 목표 이익률은 별도로 산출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개정된 모범 규준은 오는 이십구일부터 시행되는데요. 이에 따라서 이십구일부터 실행되는 신규 보험약관 대출의 경우에는 가산금리가 떨어져서 전체 금리 역시 인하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모범 규준 개정은 좀 어떻게 이루어진 건가요?
네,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의원이 문제 제기를 하면서 금융감독원이 점검에 나선 겁니다. 금감원은 점검한 결과를 지난 일월 발표했는데요. 점검 결과 생명보험사 아홉 곳은 시장금리 변동에 따른 기회비용을 가산금리에 반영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약관대출의 경우 시장금리 변동에 따른 기회비용이 없기 때문에 조달금리가 반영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생보사 다섯, 아홉 곳은 약관대출 가산금리에 조달금리를 녹여서 금리를 높인 겁니다. 또 생보사 세 곳과 손보사 한 곳에서는 업무 원가와 관련이 없는 법인세 비용이나 상품 개발비 등을 가산금리에 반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금감원은 이처럼 보험계약 대출의 가산금리 산정 과정에서 불합리한 비용이 반영된 거를 확인하고 업계 개선을 권고했는데요. 업계는 두 달에 걸쳐서 모범규준 개선안을 마련하고 이달 열린 이사회에 상정해서 결의했습니다.
네, 모범 규준 개정이 이제 이루어지면서 가산금리 체계를 개선했는데도 여전히 좀 문제가 지적이 되고 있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보험약관 대출은요, 가입자의 보험료를 담보로 한 대출이다 보니까 리스크가 적어서 불합리한 가산금리까지 적용, 부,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합리한 가산금리까지 적용돼서 통상 현재 십 퍼센트 안팎의 고금리가 적용되고 있는데요. 지난 국정감사에서 조달금리와 법인세, 상품 개발 비용과 같은 불합리한 비용이 가산금리에 포함된 것이 들통나면서 가산금리 항목에 대한 소비자들의 불신이 커진 겁니다. 특히 이번 모범규준 개정안이 법인세 비용과 상품 개발 비용 등 국정감사에서 지적받은 일부 항목만 명시해서 제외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외과 수술하듯 들킨 부분만 도려냈다는 냉소적인 반응도 나오고 있는데요. 보험계약 대출 가산금리에 반영되는 항목들을 전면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험약관 대출 가산금리의 깜깜이식 산정 방식을 맨 처음 짚어낸 민병덕 의원은 금융당국과 업계, 소비자단체가 함께 논의할 수 있는 태스크포스가 필요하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이 감사원의 지적이 있기 전에 금감원에서 제 역할들을 해야 된다고 먼저 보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금감원, 그리고 보험사, 그리고 이제 이 금융소비자단체, 기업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티에프가 좀 마련돼서 지난번에 카드 수수료를 인하했던 것처럼 이 보험 약관 대출의 이 금액들이 적정한가에 대해서 각각의 이해관계에 있는 티에프가 모여가지고 이 부분들을 좀 논의하는 그런 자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김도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홍콩 H지수 이엘에스 최대 판매사인 케이비국민은행이 모레 자율배상 논의에 들어가면서 사실상 이엘에스 판매 전체 은행이 모두 금융당국의 자율배상 요구를 받아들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르면 다음 달부터 본격적인 자율배상 절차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연아 기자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이 모레 임시이사회를 열고 홍콩 H지수 이엘에스 자율배상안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그간 국민은행은 판매된 홍콩 이엘에스 계좌 팔만여 개에 대한 전수조사를 진행하며 배상안 규모 등을 이사진에 보고하는 등 내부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모레 이사회에서 자율배상에 대한 최종 결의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홍콩 이엘에스 최대 판매사인 국민은행이 자율배상으로 방향을 잡으면서 사실상 전 판매사가 금융당국의 자율배상 요구에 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홍콩 이엘에스 총 판매 규모는 국민은행이 팔조 원이 넘어 가장 많고 신한, 하나, 엔에이치농협은행이 각각 이조 원대, 에스씨제일은행은 일조 원대며 우리은행은 사백십오억 원입니다. 우리은행은 지난 이십이일 금융권 중 가장 먼저 홍콩 이엘에스 자율배상을 결정했고 신한, 농협 등 다른 은행들은 이번 주 이사회에서 자율배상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은행권 전체 배상 규모는 당국이 발표한 기준안 근거로 계산하면 이조 원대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간 배임 이슈 등을 두고 당국과 기싸움을 이어갔던 은행이 자율배상을 결정하게 된 배경에는 금융감독원의 압박이 컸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앞서 이복현 금감원장은 판매사들을 향해 자율배상을 하면 과징금 등 제재 감경 사유로 고려하겠다고 수차례 강조한 바 있습니다. 결국 은행들은 시간 끌기를 통해 과징금 등 제재 리스크를 키우기보다 자율배상이 유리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각 은행들의 이사회 자율배상 승인이 최종 마무리되면 당장 다음 달부터 개별 투자자를 대상으로 배상액 협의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서울경제TV 이연아입니다.
국내 이커머스 업체들이 물류 인프라 확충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중국 이커머스 알리바바가 국내에 이 물류센터를 짓는 등 삼 년 동안 일조 원 이상을 한국에 투자한다고 나서자 물류 투자 확대, 배송 서비스 고도화에 힘쓰며 반격에 나섰습니다. 이혜란 기자입니다.
쿠팡은 삼 년간 물류 인프라 확충에 삼조 원 이상을 투자해 이천이십칠 년까지 로켓 배송 지역을 전국으로 확장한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쿠세권은 로켓 배송이 가능한 지역을 일컫는 말로 현재는 전국 시군구 이백육십 곳 중 백팔십이 곳으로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를 이백삼십 곳으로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쿠팡은 광주와 대전에서 올해 풀필먼트 센터 운영을 시작하고 부산과 이천은 올해 이 분기, 김천은 삼 분기, 제천은 사 분기에 각각 착공할 계획입니다.
쿠팡은 로켓 배송이 확대될 지역이 대부분 행정안전부에서 지정한 인구 감소 지역이기 때문에 지방 인구 소멸 대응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특히 이 지역은 상당수 생필품을 사기 불편한 장보기 사막이어서 로켓 배송 확대로 거주의 질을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앞서 알리바바 그룹은 연내 이억 달러를 투자해 한국의 축구장 스물다섯 개 면적에 달하는 fulfillment 센터를 지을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국내 이커머스 업체도 판매자와 소비자 이탈을 막기 위해 앞다퉈 물류 인프라 투자를 확대하고 나섰습니다. G마켓은 오픈마켓 판매자를 대상으로 스마일 배송 저온 물류센터를 신규 오픈했습니다. 현재는 냉동 상품을 대상으로 저온센터를 가동 중인데 올 하반기에는 냉장 상품까지 확대해 오픈마켓 판매자도 냉장 냉동품을 익일 배송할 수 있게 됩니다. 십일 번가는 오픈마켓 판매자를 대상으로 fulfillment 서비스 슈팅셀러를 론칭해 직매입에 한정됐던 익일 배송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쓱닷컴도 올 사 분기에 경기 광주에 자동화 설비와 콜드체인을 갖춘 첨단 물류센터를 오픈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루에 이십만 건 이상의 주문을 추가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초저가로 무장한 중국 이커머스가 국내 물류센터까지 확보하면 단점으로 꼽혔던 배송기간이 크게 단축되는 만큼 더 나은 배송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국내 이커머스 업체의 움직임은 더 빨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울경제TV 이혜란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연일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반도체 랠리가 이제 초입이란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반도체주 투톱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 향방에 관심이 쏠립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 처음으로 십팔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로써 이틀 연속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반면 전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쓴 삼성전자는 오늘장 팔만 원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반도체주의 주가를 견인하는 주체는 외국인 투자자입니다. 올해 들어 외국인은 삼성전자 주식을 사조 원 넘게 순매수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주식 역시 일조 오천억 원어치를 사들였습니다. 반면 개인은 삼성전자를 일조 칠천여억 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사천억 원 가까이 순매도했습니다. 이 가운데 증권가는 반도체주 상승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를 기반으로 한 글로벌 인공지능 투자붐과 메모리 반도체 업황의 반등 신호가 긍정적이란 분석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은 반도체 섹터의 최선호주로 삼성전자를 꼽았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미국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메모리 반도체 수요에 대한 의구심이 해소된 가운데 반도체 업사이클은 내년 초까지 유지될 전망이라며 지금은 메모리 업사이클 초입이기 때문에 디램 일, 이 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매수 포지션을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눈높이도 연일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올투자증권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이십삼만 육천 원으로, 신한투자증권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이십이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경쟁 우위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시장을 주도할 것이라고 관측했습니다. 이와 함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미국 신규 반도체 공장 건설 소식도 호재라는 평가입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높은 공사비, 고금리, 피에프 삼중고가 맞물린 탓에 건설사들의 일 분기 수주액이 확 줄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이어진 건설사들의 선별 수주 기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다만 시공사 선정을 앞둔 대부분의 사업장이 하반기에 몰려 있어 수주 순위에 변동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도급순위 상위 십이 인의 건설사의 올해 일 분기 수주 소식이 잠잠합니다. 일 위는 이조 삼천삼백이십일억 원을 수주한 포스코이엔씨입니다. 총 네 곳에서 수주를 따냈는데 대규모 사업장인 부산 촉진 이 다시 일 구역에서 약 일조 삼천억 원을 수주한 것이 일 위 등극을 뒷받침했습니다. 이 위는 현대건설입니다. 최근 여의도 한양아파트 수주권을 거머쥐며 총 일조 사천오백이십이억 원을 수주했습니다. 삼 위는 에스케이에코플랜트로 미아 제십일 구역 재개발 사업지에서 시공사로 선정되며 이천백오십일억 원의 수주액을 기록했습니다. 이외 삼성물산, 대우건설, 현대엔지니어링, 지에스건설, 디엘이엔씨 등은 일 분기 수주 건수가 없습니다. 높은 공사비, 고금리, 피에프, 삼중고가 맞물려 건설사들이 어느 때보다도 신중하게 수주에 참여하는 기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만큼 수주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탓에 건설사 한 곳만 단독으로 입찰에 참여한 경우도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의 경우 잠원강변, 부산광안 삼 구역, 지에스건설은 부산민락 이 구역, 에스케이에코플랜트는 신반포 이십칠 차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만큼 수의계약이 이뤄질 경우 일 분기 이후부터 실적에 반영될 걸로 보입니다. 한 대형 건설사 관계자는 시공사 선정을 앞둔 곳이 하반기에 몰려있는 만큼 수익성이 담보되는 사업장에 건설사들이 모일 걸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에선 건설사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 압구정과 성수, 한남 등에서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엘지그룹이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백조 원을 국내에 투자합니다. 엘지는 오늘 서울 여의도 엘지 트윈타워에서 정기 주주총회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의 중장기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인공지능과 바이오, 클린테크와 같은 미래 기술과 배터리, 자동차 부품, 차세대 디스플레이 등 성장 분야에 국내 투자액의 오십 퍼센트를 투자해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전략입니다. 특히 이번에 발표한 투자 재원의 약 오십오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투입해 국내를 핵심 소재 연구개발과 스마트 팩토리 등 제조 핵심 기지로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은 권봉석 엘지 부회장이 대독한 인사말을 통해 성장 사업은 고객과 시장이 요구하는 핵심 경쟁력을 조기에 확보해 주력 사업화하고 미래 사업은 에이아이, 바이오, 클린테크 분야를 중심으로 속도감 있게 추진해 미래 포트폴리오의 한 축으로 키워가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 차세대 메모리 기술을 공개했습니다. 삼성은 메모리 용량 측면에서 씨엑스엘 기술이, 대역폭 측면에선 에이치비엠이 미래 에이아이 시대를 주도해 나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케이티에 이어 에스케이텔레콤과 엘지유플러스도 오는 이십팔 일부터 삼만 원대 오 세대 이동통신 요금제를 선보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월 삼만 구천 원에 데이터 육 기가바이트를 제공하는 컴팩트 요금제를, 엘지유플러스는 월 삼만 칠천 원에 데이터 기본 제공량 오 기가바이트를 제공하는 파이브지 미니를 출시합니다. 고려아연과 영풍이 경영권을 두고 다투고 있는 서린상사가 또 한 번 임시이사회 파행을 겪자 고려아연이 주총 소집을 위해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상법상 회사가 주주의 임시주주총회 소집 요청에 응하지 않으면 법원에 소집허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가 G클래스 페이스 리프트 모델을 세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G바겐이라는 별칭으로 유명한 G클래스는 이번 부분 변경을 통해 기존의 터프한 면모를 유지한 채 최신 기술이 집약된 파워트레인과 편의 사양이 탑재됐습니다. 이상으로 SEN 경제라이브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